안녕하세요. 박지오라고 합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디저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디저트에 신청한 동기는 초심을 좀 잃어가는 것 같고 열정이 좀 사그라드는 것 같아서 그걸 찾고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디저트에서 우승자가 된다면 제 디저트 바를 한번 열어보고 싶어요. 제 디저트 브랜드는 저의 이름을 따서 지오라고 짓고 싶어요. 디저트 바에서 다양한 savory적인 디저트나 클래식한 디저트를 여러 주류랑 같이 페어링해서 먹는 디저트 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 브랜드 이름을 지오 이름을 딴 이유는 제가 만드는 디저트마다 제 색깔이 담겨있고 제 생각이 담겨있기 때문에 제 아이덴티티를 표현한다고 생각해서 지오라고 했습니다. 제가 더 디저트에 임하는 저의 출사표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심이랑 열정도 찾고 일 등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중간에 무너지면 끝인가요? 어? 됐어요. <laughs> Yes. 혹시 이거 다 쌓은 분 계세요? 아, 제가 열여덟 개 했다고 해서 <laughs> 제가 스무 개 한다 했거든요. 아, 스무 가지 밸런스 질문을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까요? 더 선호하는 크림의 제형은? 저는 부드러운 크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부드러운 크림이 입안에서 오래 남지도 않고 향 같은 걸 좀 더 첨가를 할 수가 있어서 저는 부드러운 크림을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K 디저트는? 저는 약과예요. 약과가 향이 되게 복합적이다고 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한식 재료가 들어간 것 같아서 약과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나만의 브랜드가 생긴다면 위치는? 저는 도심 속이요. 재료가 떨어졌을 때 사러 가려면 도심 속이 제일 빠르지 않을까요? 내 디저트에 더 어울리는 음료는 다 어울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위스키랑 디저트 먹는 걸 더 좋아해서 디저트 메뉴가 삼십 개 vs 한 개. 저는 한 개. 삼십 개면 너무 집중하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차라리 한 개로 진짜 맛있는 걸 내서 그것만 먹으러 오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평생 한 종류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아이스크림이요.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요? 저는 순정파라서 메로나요. 이 중 한 가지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저는 일 분 구워도 삼십 분 구운 효과요. 휘핑크림 텍스처가 다 다른데 한 번만 저어서 완성이 되면 되게 조절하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두 번째, 선호하는 경영 방식은? 저는 소량 생산이. 많이 팔려서 대량 생산이면 대량 생산 하겠는데 대량 생산에서 만약에 보관을 해야 한다? 그런가요? 아무래도 제품의 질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이름 걸고 하는 브랜드인데 퀄리티가 떨어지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더 좋아하는 디저트는 쿠키가 포만감이 적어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중 단 한 명에게만 내 디저트를 줄 수 있다면 이은지 셰프님. 개인적으로 팬이기도 하고 뉴욕에 계시니까 한번 드리고 싶어요. 네, 현중이 오빠가 자기 열여덟 개 있다고 지옥에는 스무 개 하래라면서 그랬다던데요. 쉬는 날에는 어디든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쉬는 걸 제일 싫어해요. 저는 캠핑을 갈게요. 둘 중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야 한다면 저 이제는 좀 연애를 할 때가 됐지 않는가. 연애 리얼리티에 나가고 싶어요. 연락 주세요. <laughs> 절대 참을 수 없는 룸메이트는 저는 안 씻는 사람이에요. 차라리 깔끔하면 저한테 피해도 안 주고 좀 같이 살기 힘들 것 같아요. 더 견딜 수 없는 스마트폰 상황은 저는 광탈하는 배터리를 더 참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배터리 광탈하면 <laughs> 너무 열받을 것 같은데요. 나 우울해서 화분을 샀어 라는 친구의 말에 나의 대답은 전 어떤 화분 샀어요. 제가 엠비티아이 때문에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았는데 나 우울해서 머리 염색했어? 라고 친구가 물어보자마자 무슨 색? 이라고 했어요. 나는 처음 보는 사람과 저는 시간을 가지고 친해지는 편이다. 결이 안 맞다고 느껴지면 한없이 어색해지기 때문에 저는 시간을 두고 두고 보는 편입니다. 둘 중 하나만 확인할 수 있다면 다음 주 로또 번호 레시피 만들면 되고 알고 있는 사람한테 돈 주면 주지 않을까요? 로또 번호 주시나요? 같이 산다면 둘 다 좋아하는데 저는 고양이. 친구가 나를 위해 구워준 쿠키가 너무 달다. 나의 반응은? 저는 혹시 설탕 쏟았어? 직업병이라서 설탕 비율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알아야 그 다음에 실수를 안 할 것 같아서 설탕 얼마나 들어갔는지 물어보고 제가 레시피 배합을 조정해줄 것 같아요. 피자 위 따뜻한 파인애플. 오히려 좋아요. 파인애플 따뜻하게 먹으면 되게 주시하고 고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어, 저는 어디서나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서바이벌에서도 열심히 해서 일 등까지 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몇 초 남았어요? 사십 초나 남았어요? 계속 해야 돼요? 제가 승부욕이 너무 세가지고 절대 꼴등은 할 수 없으니까 일 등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몇 초 남았어요? <laughs> 십오 초요? 이십오 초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몇 초 남았어요? 십 초요? 박지호 화이팅! 너무 긴데요? 스위트 서바이벌 리얼리티 더 디저트 디저트 셰프 박지호였습니다. 더 디저트를 통해서 성장하는 제 모습 보시면서 많이 응원해주시고 매주 수요일 네 시 티빙에서 만나요. 안녕.